살인자의 축복 간증 읽어주기. 나의 이름은 에미, 한국 최고의 대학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미국 엠도시와 Registered Nurse, 알엔 자격증을 땄고 나대로의 인생계획이 뜻대로 잘 되어간다고 만족을 느끼며 살았다. 간호과 친구들과 한국 식당에서 저녁을 먹은 daylight saving이 끝나는 날이었다. 미국에는 십일월 첫째 주일부터 다음해 사월까지 한 시간이 늦어진다. 그 당시 우리는 차가 없었고 버스를 타고 다운타운으로 갔, 목적지에서 내렸다. 어둑어둑한 길을 걸으며 우린 희희낙낙 웃으며 걷고 있었다. 밝은 가로등이며 화려한 거리지만 저녁이라 사람은 많지 않았다. 한참을 걸었는데 골목에서 두 명의 black man이 갑자기 나타나 우리들에게 말을 건다. 자기들을 따라오라고, 말 안 들으면 죽인다고 하면서 총을 우리들에게 겨냥했다. 우리는 너무 무서웠고 원하는 거 다 줄 테니 하며 가방을 열어 있는 현찰을 다 꺼내 주었다. 우리들을 가게 해달라고 당부했다. 그때 멀지 않은 곳에서 차가 오길래 난 한국말로 찻길로 뛰자! 하며 찻길로 뛰어들어 양팔을 벌렸다. 그 차는 급정거했고 갑작스런 행동에 black man들은 도망갔다. 급정거한 남자는 박길수라는 한국 남자였다. 우리는 사실을 얘기했고 우리의 구세주 같은 분이라고 감사하며 은혜를 잊지 않겠다고 하며 헤어졌다. 우리 셋은 그 후에 차가 꼭 필수품이라는 것을 느꼈고 차를 구입했다. 그 후부터 어두운 거리는 피하고 왕래가 많은 곳으로 다녔다. 미국에는 강간 살인 사건이 너무 많다. 그리고 총도 적은 돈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정부가 골치를 앓고 있다. 미국 서부 개척 시대부터 총을 신변보호라는 명목으로 소지하는 것을 정부는 허락한다. 물론 라이센스를 가져야 한다. 그동안 열심히 살아온 난 대학 동문회도 나가지 않았고 직장과 집이 나의 활동 거주지였다. 또 한국에 두 동생들의 학비를 보내느라 마음의 여유 없이 살던 어느 날 대학 동문회 연말 파티에 가자고 친구가 전화가 왔다. 미국에서 연말 파티 때에는 자기 나름대로 파티복 롱드레스를 입고 멋을 한껏 내며 부부 동반하여 참석한다. 난 파티복도 없다고 하니 친구는 그냥 정장을 입고 가면 돼. 파티복을 꼭 입어야 하나?
그렇지 않다고 하며 권유 반 자유 반 파티에 참석했다. 파티장에 들어가니 벌써 밴드는 시작되었고 여러 사람들이 와 있었다. 한 남자가 나를 자꾸 주시하는 느낌이 들어 나도 그를 쳐다보았다. 잠시 후 그가 내게 오면서 구면인 것 같은데요 하는데 자세히 보니 얼마 전에 우리를 구해준 박길수였다. 그도 나도 너무 반가워 무슨 인연이 이렇게 또 만나게 될까 하며 그를 보니 그도 연무복이 아닌 양복 차림으로 참석했고 내 눈에는 더 검소해 보이며 좋았다. 그는 당시 의대 본과 사 년생이었다. 이것이 인연이 되어 우리는 연애하기 시작했다. 그와 내가 사랑이 깊어지면서 서로는 결혼까지 생각했다. 그 위험한 때에 나를 구해준 사람, 나의 평생의 은인처럼 생각했고 결혼을 생각한 것도 신이 맺어준 사람이라고 믿었기 때문이었다. 이 넓은 미국 땅에서 인연으로 만난다는 것 쉽지가 않은데 내가 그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았다. 어느 날 그는 유학비가 너무 비싸 한국으로 가야 할 것 같다 한다. 난 직장인이고 봉급도 꽤 많이 받고 있었기에 그를 돕고 싶었다. 그의 제안으로 우린 동거를 했다. 아직도 그가 의사가 되기에는 좋기 육 년이란 세월이 흘러야 했다. 난 헌신적으로 그의 학비와 필요한 것들을 서포트하느라 한국에 돈을 못 보낼 때도 있었고 모든 것을 아끼고 오로지 그가 메디컬 닥터가 되는 희망을 삼으며 지냈다. 마침내 그는 의사 자격증을 땄고 우리는 만족한 생활을 하며 지내게 되어 내가 결혼식을 하자고 제안했다. 그는 아직도 갚아야 할 학자금이 많이 남아있으니 여유가 생길 때 결혼식을 올리자고 해서 난 그러면 혼인신고라도 하자고 하니 그는 반대하였다. 길수가 세미나 참석자 이 주일을 딴 도시로 갔다. 팔 일 후 어느 날 동창이 전화가 와서 너희 boyfriend, 미국에서는 결혼식을 하지 않으면 철저히 프렌드라고 부른다. 지금 어디 있니? 묻는다. 난 사실대로 말했고 그 친구 하는 말 내가 잘못 봤나 봐 하며 의심적인 말투로 전화를 끊었다. 길수에게 전화를 했는데 옆에서 여자 목소리가 들린다. 그는 잠깐 하면서 자리를 옮기는 것 같더니 지금은 바쁘니 이따 전화하겠다고 한다. 난 왠지 석연치 않는 느낌을 받았다. 집에 돌아오길 기다리며 매일 전화했다.
길수는 내가 어린애야? 하며 짜증을 낸다. 그 후 별것도 아닌 문제로 꼬투라기를 걸며 자주 말다툼이 일어났다. 결국 그는 짐을 싸고 나갔다. 너무나 어이가 없는 행동이었다. 내 동창이 길수가 다른 여자가 생겼다는 것이다. 나만 모르고 있었던 것 같다. 들려오는 소문이 그가 서부에서 가정이 부유한 미인과 결혼했다고 한다. 난 배신감으로 오열하기 시작했다. 나의 인생이 완전히 무너졌고 나에게 남은 것은 어떻게 복수할 것인가 계획을 짰고 난 총을 샀다. 난 모든 것을 정리하고 총 한 자루와 간단한 가방을 갖고 오 일 걸리는 먼 거리를 차를 몰며 복수의 마음만 갖고 그를 향해 갔다. 그가 결혼해서 살고 있는 집 근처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부자 동네였다. 그가 마침 차에서 내리는 것을 본 순간 나의 피가 거꾸로 치솟아 올랐다. 난 그 앞에 가서 배신자 하며 총을 여러 번 쐈다. 곧 경찰차와 사이렌을 울리며 앰뷸런스가 도착했다. 난 펄썩 주저앉았다. 수갑을 채운 나를 경찰의 보호 속에 구치소로 갔다. 판결은 삼십팔 년의 감옥이다. 그 도시의 한인회장이 나를 면회와 구명운동을 하고 있으니 기다려보라고 한다. 난 거절했다. 내가 지은 죄는 마땅히 갚아야 하니 성의는 고맙지만 그냥 나를 놔두라고 말했다. 감옥에서 지나면서 난 증오와 왜 내가 그 총으로 자살을 하지 않았을까 후회를 하며 지내고 있었다. 이 년이 지난 어느 날 난 교도소 선교회 회원으로부터 성경 공부를 하게 되었다. 척 컬슨 씨는 교도소 선교회 Prison Fellowship 창립자이다. 그는 공화당 닉슨 대통령 특별 고문으로 백악관에서 권력과 명예를 누렸다. 그러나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수감된다. 척스의 친구 토마스 필립 자신도 빌리 그라함의 집회에서 예수를 믿게 된 간증을 듣는다. 씨 에스 루이스의 저 지으신 책 순전한 기독교 책을 선물 받는다. 그 책의 첫 장에 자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찾지 않기 때문에 자만, 프라이드는 악이다. 내용에 충격을 받고 마침내 자신의 친한 친구 토마스 필립의 전도로 예수님 영접했고 그는 예수님을 만나고 걷잡을 수 없는 통곡을 하며 새로운 바울과 같은 삶을 산다. 당시 죄수번호인 이천삼백이십이 육으로 불렸다. 교도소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은 후 밖에 나가 어떻게 살까 앞날을 구상한다. 유명한 마이클 목사는 말한다. 그는 백악관에서 교도소로 가면서 성공의 삶을 끝내고 의미의 삶을 시작했다 라고 한다. 칼슨 씨는 출소 후 수감자 죄수들을 직접 찾아가 성경 공부와 직업교육을 통한 재활훈련을 시켰다. 미국 내 천삼백여 교도소와 백십 개국에서 재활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수만 명의 죄수들과 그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위로와 힘이 되었고 이천삼 년 텍사스에서 이 프로그램의 효과를 측정한 결과 출소 후 범죄수가 오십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하락했고 이 공로로 천구백구십삼 년 종교 최고상 템플턴 상을 수상했고 상금 백만 달러를 선교부에 기부했다. 이천팔 년 조지 부시 대통령으로부터 미국 시민이 받을 수 있는 두 번째로 높은 상 대통령 시민 메달을 받았다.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일일 향년 팔십 세로 타계한 그를 미국 교계는 이 시대의 유력한 복음주의 지도자를 잃었다며 그의 죽음을 애도하면서 그의 삶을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평가한다. 성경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난 척 칼슨 씨의 교도소 선교와 연결이 되어 투옥되어 몇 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성경 공부도 하고 앞으로 희망을 가지며 나도 예수님을 영접했고 세례를 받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다. 교도소에서 모범 간수로 인정을 받았고 간호원으로 직책을 받고 일하고 있을 당시 대통령의 특혜로 나의 임기보다 훨씬 일찍 출소했다. 진작 내가 예수님을 알았다면 그러한 살인은 하지 않았을 텐데 후회와 한 생명을 죽인 죄책은 나를 괴롭히고 있었다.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너는 살인자야. 세상에 나가도 넌 사람 대접을 못 받아 하며 괴롭힌다. 어느 날부터 난 울고 통곡하며 죄책감에서 자유하게 해달라고 쉬지 않고 기도했다.
어느 날 성경을 폈는데 히브리서 팔 장이 나왔다. 읽어가다 보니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 내가 저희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저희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더 읽어 내려가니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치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확신을 시켜주듯이 두 번이나 나의 죄를 기억지도 아니한다는 확신이 왔고 그 말씀은 살아서 나의 가슴을 파고들며 너를 의인처럼 대해 주시겠다는 말씀이 들리는 것 같았다. 그 후로부터는 나의 죄책감에서 자유하게 되었다. 사탄은 괴물처럼 나타나는 것이 아니다. 시작은 선한 척하며 나로 하여금 시원한 해결책을 준다고 꼬신다. 그리고 사탄은 자기의 계획이 성공하면 꼬임받은 사람을 팽개치고 네가 저질렀으니 네가 책임져라 하며 지옥으로 던지는 것이 목적이다. 하나님은 아무리 큰 죄를 지었어도 회개하고 돌아서면 지나간 모든 죄를 기억도 하지 않는다 약속하시며 결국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려운 고난을 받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사랑하는 세상 사람들이 모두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는 목표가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았다. 성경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며 자기를 십자가에 박는 자들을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말씀하셨고 옆에 있는 강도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생각해 달라고 하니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삼 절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 천국에 있으리라 하셨다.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강도를 죽는 순간에 구원을 주셨다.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난 눈물 없이는 읽을 수가 없다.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